스터디프렌즈입니다. 일 년에 십이 주가 우리 아이의 대학 합격을 좌우합니다. 예, 삼천 명 멘토를 만났을 때 이 친구들은 열, 절대 이 시기를 놓치지 않았어요. 예, 본인 보시겠지만 여기 이제 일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돼 있죠. 어, 십이월까지에 대한 일정을 아시고 있는 분이 흔히들 많지 않으세요. 어느 주간이 가장 중요하고 어느 달에 뭐 하는지에 대한 그 주기를 아셔야 되거든요. 오늘 그거에 대해서 아주 낱낱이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기를 잘 지키면 예, 등급이 올라가고요. 성적이 올라가고 나중에는 본인이 원하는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죠. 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돼 있는데요. 일월하고 예, 삼월 여기 이월 말까지가 겨울방학이죠. 삼월 신학기가 시작이 됩니다. 학생들 이제 학생 이제 회장 뽑고 이제 여러 가지 행사하죠. 동아리도 하고, 그러고 이제 사월 예, 오일 그 주간을 통해서 사월 말, 예, 여기서부터 오월 초까지, 예, 사월 말부터 오월 초까지가 뭐죠? 예, 중간고사 아이들이 보는 주간입니다. 중간고사를 보죠. 그러니까 보통 시험이 언제부터 아이들이 중간고사 준비를 하냐면, 예, 길면 사 주고 짧으면 한 삼 주, 이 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마다 이제 시작하는 지점이 다르기 때문에 거의 사월 들면서 예, 거의 요 한 달은 예, 거의 중간고사 예, 준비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사실 이 상반기 때는요, 음, 아이들이 예, 어느 정도 공부를 좀 열심히 예, 하죠. 공부 예, 아주 상승 효과가 있어요. 예, 새해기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신학기기도 하니까 아이들이 텐션이 좀 올라가죠. 어, 이제 겨울방학 동안에는 아이들마다 학원도 다니고 자기주도 학습도 하고 가정학습도 하고, 예, 본인들이 이제 어느 정도 자기가 새해 학년이 올라가면은 작년에 비해 성적이 올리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공부를 합니다. 역시 신학기가 되면은 또 마음이 든든하게 하잖아요. 그러다가 예, 여기가 예, 여기 오월부터 오월 말까지 이게 아주 아이들이 넘어야 될 첫 번째 허들이죠. 오월 오일을 기점으로요. 여기 행사 엄청 많죠. 오월 오일 뭐 있어요? 어린이날, 오월 팔일 어버이날, 오월 십오일 예, 스승의 날, 이십 일 전후로 예, 석가탄신일이 좀 있죠. 그리고 각종 행사가 있습니다. 아이들마다 학교마다 좀 다르긴 한데 체육대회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수련회 가는 학교도 있고, 어, 뭐 야외 어떤 진로 탐색 하느라고, 어, 이제 밖으로 나가서 진로 탐색을 하는 학교도 있고요. 특히나 여기가 진로 아이들 예, 활동을 하느라고 정규 수업 시간에 아이들, 어, 진로 시간으로 이제 예, 이렇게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간이 아이들이 굉장히 흐트러지는 주간이에요. 이 주간이. 예, 몇 주가? 요 삼 주가. 이때 아이들마다 어떻게 한다? 예, 공부가 흐트러진다. 공부 습관이 예, 흐트러지고 그다음에 집중력이 떨어지죠. 이게 이제 모든 아이들이 그런 건 아니고 아이들마다 성향마다 다르죠.
그러니까 루틴이, 공부의 어떤 습관이라든지 루틴이 잘 잡혀 있으면 어, 아이들마다 이게 잘 따라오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방해 요소가 작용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학생 여러 가지 이제 뭐 다양한 활동을 하기 때문에 동아리 활동부터 해서 진로 탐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만 실제로 수행평가 하느라고 공부에 대한 어떤 리듬이 예, 이제 깨지는 거죠. 예. 그래서 신학기 때 긴장감 가지고 공부하던 것들이 여름이 이제 더워지기 시작을 하는 요 오월 달에 각종 행사라든지 가정의 달을 맞아서 다양한 활동 때문에 아이들이 어, 흐트러진다라는 거 첫 번째 하나고요. 그 다음에 유월 들면서 다시 이제 기말고사가 언제냐면 칠월 초입니다. 칠월 초. 이때 이제 기말고사 아이들이 또 준비를 하죠. 그러니까 당연히 한 유월 첫째 주서부터 예, 한 삼 주나 예, 사 주 동안에는 기말고사 준비를 또 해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좀 올라옵니다. 그러다가 칠월 한 이십 일경, 칠월 이십 일경에 뭐 하죠? 팔월 중순, 팔월 광복절까지가 이게 여름방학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요때, 요때가 또 아이들이 흐트러질 수 있는 그런 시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흐트러지냐 하면은 학기 말이기 때문에 기말고사 후에 일단은 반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흐트러진다는 거예요. 공부의 루틴이 무너지는 그런 시기다라는 거죠. 본인이 원래 일정한 시기에 일정한 공부라든지 주기적으로 하던 것들을 이제 이런 것들이 예, 무너지는 그런 예, 주간이라는 거예요. 여기도 이제 짧게는 이 주, 예, 길게는 삼 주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어, 이때는 본인이 주변의 어떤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우리 아이들이 있다면은 친구 따라서 뭐 하고 뭐 반의 어떤 그런 다양한 각종 행사 때문에 아이가 긴장감이 떨어지면서 초점이 이제 어, 흐트러진다라는 거예요. 공부 좀 우수하게 하는 학생들은 이래나 저래나 이게 흐트러지지 않는데, 굉장히 감성적인 우리 아이들, 비계획적인 우리 아이, 이제 주변의 분위기에 많이 휩쓸리는 아이가 요때 이제 피해를 많이 본다라는 말씀이에요. 그게 일 년에 딱 십이 주라는 건데, 여름방학 끝나고 이 학기가 접어들죠? 예, 역시 팔월 말에 괜찮아요. 왜냐하면 방학 동안에 그래도 여름에 이제 휴가 갔다 와서 좀 아이들 어수선하긴 하지만 아이들이 그래도 방학 동안에 공부 좀 뭐 하고, 그리고 이제 개학을 하고 이 학기가 시작이 되면 나름 또 이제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한 구월 이십오일 전후로 요때가 이제 추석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제 중간고사가 시월, 예, 어떤 여기 요때, 요때가 또 이제 이 학기 중간고사 구월 말에서 시월 초에 주로 이제 중간고사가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 또 역시 마찬가지 여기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는 중간고사 시험 기간을 끼고는 좀 애들이 공부는 해요. 그러다가 역시 또 시월 예, 첫째 주서부터 시월 말까지 예, 이때가 또 아이들이 굉장히 예, 삼 주에서 사 주가 흐트러지는 시기. 왜 그러냐면 가을이죠. 행사 많죠. 역시 수행평가 해야 되죠. 고, 고삼 이제 아이들이 이제 어느 정도 수시 쓰고 뭐 하고 막 이러는 와중에 좀 흐트러지는 그런 시기인 거죠.
확실히 이제 시험 끝나고 나면은 텐션이 확 떨어지는 건 사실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학교마다 좀 편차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예, 요때 이게 이제 많이 흐트러진다는 걸 계속 말씀을 드려요. 그렇게 이제 또 여기도 삼 주 이렇게 됩니다. 십일월에는 역시 수능을 앞뒤 전후로 해서 역시 이제 기말고사가 십이월 요 또 초 이때 있거든요. 예, 기말고사가 이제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공부를 합니다. 예, 그런데 이때 기말고사가 끝나고는 끝나는 십이월 한 십 일 전후로 해서부터 예, 여기, 여기 연말이죠. 이게 완전히 연말. 예, 이때가 제일 큽니다. <laughs> 예, 연말은 정말 공식적으로 아이들이 예, 예, 아주 들뜨는 분위기죠. 예, 왜냐하면 학기 말이죠. 진도 다 끝났죠. 교과서 진도도 그렇게 뭐 시험을 나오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 아니라서 다양한 활동을 합니다. 실제로 요 시기에 수행평가가 또 아주 그냥 밀려 들어오죠, 아이들이. 그런데 수행평가 하느라고 기본적으로 아이들 공부에 대한 루틴이나 공부 습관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거죠. 자, 여기 있는 삼 주가 예, 총 몇 번이에요? 네 번이에요. 예, 십이 주예요. 다시 말하면은 세 달입니다. 일 년 열두 달 중에 거의 삼 개월이라고 하는 이 세 달이 예, 아이들이 공부에 대한 긴장감이라든지 어떤 루틴이라든지 그 다음에 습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무너지고요. 그 다음에 목표가 예, 상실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아이들 이렇게 자기가 이십오 년 동안 아이들 지켜보면은 요때가 사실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절대적인 시기라는 거예요. 실력 향상을 위해서. 왜냐하면은 공식적으로 뭔가 예, 막 진도를 막 나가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생각하는 자기 공부를 그런 거를 흐트러지지 말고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자기 level up을 시킬 수 있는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뭔가 이렇게 본인이 예, 공부하던 것들에 대한 포커스를 이제 잡고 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등급도 오르고 실력도 올릴 수 있는 좋은 시기라는 건데 이렇게 휩쓸려 가지고 공부를 안 하게 되면 이게 예, 무너지게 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겨울방학 때부터 아이들이 텐션이 쫙 올라다가 예, 오월에 한번 훅, 그러다가 칠월 올라가다가 훅, 그러다가 또 좀 올라가다가 시월에 훅, 그 다음에 십이월에 훅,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떨어지고는 올릴까 말까 다 떨어지고 좀 올라가다 떨어지고 또 더서 떨어져 가지고 오히려 많은 아이들이 신학기보다 이렇게 예, 떨어져 또, 또 이 새해가 되면은 그 다음에 좀 이제 올라가서 똑같이 레벨이 예, 된다는 거죠. 결국에는 뭐냐? 아이들이 육 년 동안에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삼 년 해가지고 육 년 동안에 하는데 실력이라든지 레벨이 예, 올릴 수 있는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레벨이 up이 되려면 이 시기를 통해서 반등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계속. 예, 왜냐하면 다른 시기는 일정한 커리큘럼에 의해서 진도를 나가고 시험도 보고 하기 때문에 예, 거기에 이렇게 루틴에 맞게끔 하다 보면은 정신없이 본인의 개인적인 실력을 쌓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은 중간고사 누구나 또 공부하고 기말고사 누구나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예, 어느 정도 이렇게 틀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몰입해서 공부를 하려면 예, 요때 시기에 떨어지지 않고 본인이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일 년에 이 십이 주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멘토들을 만나봤더니 예, 일단 예, 공부에 대한 네, 루틴이 있는 아이들이 있죠. 예, 본인의 공부 주기, 공부 루틴. 예, 이 친구들은 본인이 하던 대로 그냥 갑니다. 공부 루틴이 예, 있는 친구들, 있는 학생들은요, 본인대로 그냥 지속적으로 가요. 지속성 있게. 그런데 공부 루틴이 없는 학생들, 진도 나가고 문제 풀고 본인이 무슨 공부를 하는지를 이렇게 뭐 학원 따라간다든지 뭐 주변에 어떤 뭐 언제 다니게 되고 과외라든지 뭐 하게 되면 그냥 따라가는 아이들은 예, 지속성이 없는 게 본인의 루틴이 없기 때문에, 습관이 없기 때문에 주변에 어떤 그런 분위기가 바뀌게 되면은 갑자기 훅 하니 떨어져 가지고 집중력 떨어지고 지속성이 없는 거예요. 흐트러진다라는 거죠. 맥을 못 잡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공부 루틴, 공부 습관. 그래서 과목별로 자기의 공부법이라든지 본인이 지금 어떤 공부를 해 주안점을 두고서 공부를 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지속적으로 아이들이 예, 어, 그걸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어느 공부에 지금 자기가 실력을 업시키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지. 예, 어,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아이들이 이렇게 세팅되지는 않잖아요. 공부 습관이라는 게 점점 여러 번의 시험을 보면서 시행착오를 하면서 본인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나한테 맞는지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갖춰 나가거든요. 아주 완숙한 공부, 자기에게 맞는 공부를 본격적으로 하는 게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이에요, 사실. 중학교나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는 계속 이게 출렁이면서 계속 이게 up down이 되는데 요때 떨어지지 않게끔 잘 잡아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교재를 시험이 끝나고 나면은 이전에 공부했던 교재가 막 어디에 갔는지 망각하는 아이들 많아요. 잊어버리는 아이들. 이번에는 내가 무슨 수학 이렇게 쭉 공부하다가 시험 때가 되면 다시 바뀌잖아요. 내신 공부하느라고. 그러니까 교재를 다시 예, 확인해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이 공부에 대한 공부 루틴 있죠. 예, 공부, 원래 공부하던 이 주기를 예, 꼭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키셔야 돼요. 그래서 공부 양적인 거, 그 다음에 공부의 순서라든지, 그 다음에 어디다가 집중력 있게 포커스를 두고 예, 집중 있게 공부했는지를 다시 리마인드를 시켜야 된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이제 아이들 스케줄을 예, 확인을 하도록 아이들에게 알려줘야 되죠. 그런데 스케줄을 아주 잘 하는 애가 있지만 어, 스케줄 따라서 안 하고 그냥 본인의 어떤 그때그때 공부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아이들에게 목표의식, 그냥 이전에 공부했던 것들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했는지를 다시 그 목표 리마인드, 어떤 식으로 네가 주기를 잡고 공부를 했는지를 요거를 좀 예, 예, notice를 줘야 돼요. 잊어버리지 않게끔, 흐트러지지 않게끔. 예, 그래야지 이게 예, 다시 한번 원상복구를 할 수 있고 오히려 그걸 또 다시 한번 또 level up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시험이 끝나고 나면 대부분 아이들이 시험 끝나고 자기 이게 품평 안 하거든요. 근데 상위권은 합니다. 본인이 시험지 딱 끝내서 꺼내서 틀린 거. 그래서 내가 준비했던 거에 대해서 혹시라도 실수했던 게 있나, 그리고 내가 알고 틀렸는지 모르고 맞았는지 이런 것들을 비교하면서 내가 그동안에 공부했던 것들과 시험의 어떤 평가 그런 기준이라든지 채점 이렇게 나왔을 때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다시 한번 꼭 챙기고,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알아서 잘 챙기죠. 자기가 원래 하던 공부에 대한 루틴을 챙기고.
그러니까 외부 환경이 바뀌더라도 하는 애들은 합니다. 멘토들 만나면 변함이 없어요. 똑같아요. 예, 꾸준하게 간다라는 거예요. 꾸준하게 맥이 끊기지 않아요. 흐름이 안 깨진다. 예, 자기의 루틴을 절대 놓치지 않는다. 예, 감이 떨어지면 완전히 예, 흐름이 깨지게 되고 다시 후퇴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예, 공부하는 아이들도 이것들을 다시 예, 리마인드 시킬 수 있도록 부모님이 꼭 좀 도와주셔야 되겠다라는 얘기죠. 일 년에 십이 주입니다. 중학교 일 학년, 중이, 고이, 고삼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예, 전반기, 후반기가 되죠. 근데 요거를 네 개로 나눠서 일 분기, 이 분기, 삼, 사 분기로 이렇게 되죠. 그래서 거의 요게 한 학기, 전환 이제 일 학기가 되고 요게 이 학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그럴 때 예, 우리 아이들이 육 년 동안에 어, 중학교 일 학년은 요, 요 전반기는 거의 예, 예, 자유 예, 학제 때문에 아이들이 공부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못 씁니다. 본격적으로 이때부터 시작을 하죠. 중학교 이 학년 때 사춘기 많이 걷다가 중학교 삼 학년 끝나고 여기가 이제 또 뭐예요? 고교 예, 입학. 이제 고등학교 입학 때문에 아이들 요때 이제 원서 쓰고 자기가 어떤 고등학교 갈지 진로 탐색을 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오자마자 쭉 공부를 하다가 그 다음에 고등학교 삼 학년 여름에 수시 원서 쓰고요. 그, 그 안 좋은 때가 요때 떨어지고 요때, 그리고 또 고삼 여기 후반기 정시 공부하는 아이들이 피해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어우, 육 년 동안에 일 년 반 자체가 일 년에 십이 주씩, 십이 주씩 총 몇 주예요? 자, 오늘은요, 일 년 학사 일정 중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중에 아이들에게 가장 아이들이 넘어야 될, 예, 그 허들이 되는 요 오월, 칠월, 시월, 십이월, 예, 요 삼 주씩 요 시기가 정말 아이들에게는 어려운 시기다. 예, 상위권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절대 잊지 말아야 될 일 년에 십이 주 요걸 잘 챙기자. 예. 자, 스터디 매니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